아, 좋습니다.
오케이.
이제 우리 펭수가 구독자 백만 명이 되었습니다.
와우!
와우, 신납니다. 그 소감 한번 얘기해 주시죠.
아, 일단 이렇게까지 올 수 있게 도움을 주신 우리 팬분들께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신나요. 기뻐서 눈물이 다 나요. 아!
어, 우리 펭수 구독자 백만 돌파한 그 기쁨을 몸으로도 한번 표현할 수 있을까요?
응. 그럴까요?
예, 좋습니다. 와우. 우리 펭수, 예!
뮤직 좋은 걸로도 틀어봐봐.
와우.
아직은 준비 안 돼 있는데 나, 그 공연은 나중에 하기로.
무반주로 한번 그러면 표현할 수 있나요?
좋아서 그럼 브레이크 댄스 보여드릴게요. 핫핫핫핫핫핫핫 신이 나 어이 어이 어 신이 나 어어어어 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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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어 야.
좋습니다. 우리 펭수 그리고 들어오지 마세요. 아직.
들어오지 마.
예. 미국 춤도 한번 보여주셔야죠. Twerking 한번 한복 입고 twerking.
One, two, three, four. 어 예, 어 어 예, 어 예, 어 어 어 어 어 예, 어 어 어 어 어 예.
<laughs> 야, 좋습니다. 저 또 아직 아닙니다, 펭수.
아, 또 아니에요?
예, 오늘 좋은 날이니까. 네, 유기농 댄스 한번 갈 수 있을까요?
그러면
예, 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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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기농, 유기, 유기, 유기농.
one, two, three, four. 어이, 어이,
좋습니다. 바로 이어서 짜라빠빠 한번 갈 수 있을까요?
오케이.
짜라빠빠, 그대는 아름다워. 짜짜라 짜라빠빠빠. 어이, 와.
어, 예.
감사합니다, 펭수. 네.
신이 나, 신이 나, 애템, 애템, 신이 나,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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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신이 나, 신이 나, 애템, 애템, 신이 나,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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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디로 갔나, 어디로 갔나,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갔나, 어디로 갔나. 어디로 갔나, 어디로 갔나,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갔나, 어디로 갔나. 만드세요, 만들, 만들어. 지금부터 떡을 만들어요. 맛있는 떡, 쫄깃쫄깃 달라붙는 떡. 어이, 하얀색의 찹쌀떡을 먹으면은 입안에서 팥이 가득해요. 그걸 먹고 공부하면 찰떡부터. 그러면 수능 만점 만만세. 감사합니다.